먼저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유엔이, 유엔이 언제 만들어졌냐니까 사십팔 년도 시월 달에 만들어졌어요. 예, 기억하세요? 유엔이란 조직이 사십팔 년 시월 달에 만들어졌는데 그때 우리나라에 뭐가 터졌어요? 이 년 만에 육이오가 터진 겁니다. 그리고 유엔에 처음으로 파병했고 이때까지 한 번도 유엔에서 파병한 적이 없습니다. 전투부대를 유일하게 파, 파송한 나라가 대한민국이요. 그래서 유엔이 와가지고 우리나라 지켜준 거 아닙니까? 솔직히 하면 우리가 지켰습니까? 우리가 지킨 나라입니까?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우리나라에서 총선을 실시하기 전에 앙케이트 조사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이름을 뭘로 하면 좋겠냐 두 개를 줬어요. 조선인민민주주의 공화국, 대한민국. 팔십 퍼센트가 조선인민민주주의 공화국 하자 그랬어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조사에 참여한 사람들 팔십 퍼센트가 공산주의 하자 그랬어요. 나머지만 대한민국이었어요. 이십 퍼센트. 지금 내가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나는 자유민주주의자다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 경상도, 전라도, 제주도 할 것 없이 온 백성이 다 그때는, 그때는 우리가 일제 억압에 살았기 때문에 공산주의 사상이 너무 좋았어요. 달콤했어요. 야, 이런 나라가 있나? 이거 행복한 나라다, 이거. 야, 이런 이상향이 있나? 다들 그랬단 말입니다. 속아가지고. 공산주의가 그렇습니까? 일당 독재하는 나라잖아요. 공산당만 잘 사는 나라. 그런 나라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셔가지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으로 만들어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거 부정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우리가 그랬습니다. 그런 나라가 여기 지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책임을 지고 우리 세대에 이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 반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경각심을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공산주의, 사회주의가 좋은 사람들은 북한에 가서 살아라. 그렇게 좋으면 거기 가서 살아라. 근데 그 사람들은요, 다 애들 미국에 유학 보내고요. 다 집 사가지고 서울에 집 몇 채씩 있더만. 나는 집도 없지만. 여러분 집 있어요? 육억짜리 집 말고 육십억짜리 집. 근데 그런 사람들이 다 한 번도 일해본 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제가 삼팔육이잖아요. 삼팔육 시대에 운동만 하던 사람들이 언제 도, 도, 공장에 일해가지고 돈 벌어서 집 샀겠어요? 자기들이 불로소득을 취한 거 아닙니까? 공무원 박봉에 생활해갖고 했던 사람이 수십억을 갖고 있어요. 그 말이 됩니까? 월급쟁이로 말입니다. 상상할 수 있는 돈이 있어. 그 어디서 났을까요? 이게 얼마나요? 계층 간의 사다리를 없애는지 아십니까? 저렇게 반미 운동하면서 지 아들은 미국의 시민권 갖고 있어요. 왜 그러는데 도대체? 중국의 시민권 갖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북한의 시민권을 가져야 되나? 뭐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게 반미 운동하면서 아이폰 그거 왜 쓰는데? 샤오미 써야지. 아닌가요? 솔직히 한번 이야기해봐요. 왜, 왜, 왜 우리 말하고 왜 내 삶이 다르냐고요. 말했으면 지켜야지. 요즘 대화도 안 됩니다. 목사님들끼리도 대화가 안 돼요. 이야기하면요, 논리도 없어요. 목사님들도 이렇고, 막 선생님들도 이렇고, 막 판사님도 이렇고, 막 검사님도 이렇고, 다 이러니 뭐 이게 어떻게 되겠냐. 이 나라가 이게 존재하는 게 이게 내가 볼 때 더 신기하다 할 정도로 지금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런데도 우리는 아무 걱정이 없잖아. 눈물로 기도할 때인데 아무도 기도하러 안 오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진짜 절절히 부르짖을 때 아무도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너무 안타까워요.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참 멋있는 목사님인 줄 알았더니 다 그렇게 다른 생각과 다른 의도를 가지고 사상을 가지고 그렇게 사람들을 그렇게 했다는 게 너무 안타깝고요. 그런 사람들이 예수 팔아가지고 그렇게 유명세 날리고 그렇게 돈 벌고 살았나. 근데 실질적으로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유지한 사람들은요, 시골에 그 몇 명 안 되는 곳에서 새벽마다 기도하고 또 화요일이면 구국기도회로 모였던 그 사람들, 그 사람들에 의해서 교회가 여기까지 온 거예요. 아닙니까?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알고 남한테 뭐라고 우리가 할 게 없어요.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엔 크리스토, 그리스도 안에 사는 삶을 살아야 돼요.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 목숨을 걸고 반대해야 되고, 하나님 말씀이라면 목숨 걸고 그렇게 뛰쳐나가야 되고 그런 거 아닙니까? 하나님 말씀도 지키지 못하는데 무슨 목사며 무슨 장로님이며 무슨 권사님이세요? 내 직업이, 내 직업이 이러니까 나는 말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냐고요. 내 안에 거하지 않으면 밖에 버리어 불사른다라고 예수님께서 이야기했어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면 우리는 누구 안에 있어야 된다? 예수 안에 있어야 된다. 저는, 저는 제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꿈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그냥 몸부림쳤으면 좋겠어요. 이보다 더 안 좋고 이보다 더 최악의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해야 될 이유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기도하고 더 열심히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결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완전한 행복은 어디서 온다? 누구로부터 온다? 예수님으로부터 온다. 믿으시면 아멘. 예수님으로부터 온다. 진정한 행복은 어디서 오는가? 같이 한번 해봐요. 말씀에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래야 이루리라. 이것이 기도의 조건도 될 수 있지만 우리가 예수 안에 사는 삶을 살 때 가장 행복을 누린다는 그 말이에요.
여러분, 이 교회로 그냥 가십시오. 창원 반림교회로 그냥 가십시오. 창원과 창원 인근에 계시는 분들은 다 이 교회로 몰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창원의 세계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주소는 고정 댓글과 영상 설명란에 올려놓겠습니다. 여러분, 영혼에 유익한 교회로 가셔야 합니다. 말씀을 바로 전하는 교회로 가야 합니다. 가깝고 좋은 교회만 찾지 마시고 멀더라도 좋은 교회가 중요합니다. 편도 두 시간 거리는 쓰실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살고 죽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창원에 이렇게 좋은 교회가 있다는 것을 알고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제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은 좋은 교회를 최대한 알리는 것입니다. 그것은 영혼 구원을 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떤 목사님들께서 교회에 저를 초청하고 싶어도 바쁠까봐 망설이셨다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십시오. 저는 교회에 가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일이 제 일의 가장 우선순위에 있습니다. 자유와 혁신이나 국대떡볶이 일보다 교회에서 예수님 증거하는 일이 더 중요합니다. 사례비도 안 주셔도 됩니다. 제주도 산간지역도 괜찮습니다.